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옆돌리기 응용 방법에 있어서 시스템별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이렇게 세 개를 이제 배치를 지금 되어 있는데요. 이건 이게 수공이고 노란 공이 1적구, 빨간 공은 이제 2적구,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 옆돌리기로 해서 이제 어떤 시스템들이 과연 몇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그걸 한번 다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당구 탭을 하단에 보시면 숫자를 보시게 되면 0의 위치, 10, 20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이제 여기 이제 당구 탭 우측에 보시면 이제 기울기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기울기 시스템의 되게 3쿠션 위치는 이 반포에당 10씩 이렇게 숫자가 증가가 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3쿠션은 이제 반포에당 10씩 증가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위치에 대야만 이 공이 맞겠죠. 수공이 이제 이 이적구를 맞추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위치에서 이제 보면 20하고 그럼 우리가 이제 기울기를 한번 구해봐야 돼요. 기울기 뭐 이렇게 여기서 대충 이렇게 보시면 20 정도의 기준을 보고 이렇게 보시면 한 15 정도, 그죠? 15 정도를 쳐야만이 이제 보면 이제 기울기가 해서 이제 35 정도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길이가 35가 나와요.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그럼 35가 돼요. 두 개 합하니까 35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일치만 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 시스템이 이게 편한 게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35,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우리 확인도 할 수 있는데 이게 길이가 35가 맞는지 대충 이렇게 쉬어보시면, 그죠? 길이가 35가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35죠. 그리고 35, 길이 35에 15를 빼면 20. 여기 산식에 나와 있는 숫자대로 3쿠션은 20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한번 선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선이 연결되면서 20의 위치에 따라 공이 좀 맞게 되겠죠. 맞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가 기울기 시스템은 보통 우리가 포쿠션까지는 구해야 되는 시스템이니까, 그럼 20에서 기울기 시스템이 이제 보면 포쿠션은 기울기가 35에서 이게 이제 무회전을 쳤으니까 기울기 40까지는 이제 플러스 20을 해주면 돼요. 기울기 이제 플러스 20, 그러면 이제 합이 20, 55가 되겠죠. 그럼 선 한번 연결시켜 보면 그래서 이제 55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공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제가 저기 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 기울기 20부터 기울기 40까지는 플러스 20만 해주면 포쿠션의 위치 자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을 걸으면 이제 여기 공이 있으니까 여기 맞추는 장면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이 진행돼서 이제 맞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로드리게스 시스템에 대해 좀 알아볼 텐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리게스 시스템은 뭐냐면 이 쿠션 위치에서 단축이죠. 단축에 변동되는 두 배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로드리게스 시스템은 단축에 보면 20% 이동 시에 장축은 40% 이동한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그 왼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무슨 말이냐면 10, 20을 이동을 시킵니다. 그럼 장축에서 당구대 상단을 보시게 되면 장축에 이렇게 해서 40 정도가 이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위치를 알게 되면 이 4쿠션의 위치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시게 되면 아까 좀 전에 기울기 시스템에 말씀드렸듯이 일단 기울기가 35의 무팁인 경우에는 플러스 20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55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기울기 시스템 무팁에 대한 기울기 시스템은 제가 전에 영상에서 올린 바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울기 25부터 기울기 20부터 40까지는 플러스 20만 해주면 그게 포쿠션에 도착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을 한번 일단 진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맞게 되죠. 자, 같은 위치에서 이제 볼 시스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볼텐 산시와 산출 방법은 이제 이렇게 당구 테이블 우측 상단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보시게 되면 여기는 이제 볼 시스템은 요 한 칸당에 이제 1, 2, 3, 4, 5 이렇게 나오고요. 밑에는 1, 2, 반 포인트가 1, 2, 3, 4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요 위치가 맞는 위치가 1.5고요. 3쿠션 수리가 2가 돼요. 그래서 플러스 1.5 플러스는 2는 두께가 3.5. 그래서 무팁에 3.5로 친 경우가 바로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해서 맞으면서 맞게 되죠. 그러니까 기울기 시스템과 별 다른 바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면 공은 이제 똑같은 위치에서 이제 평행이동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3쿠션 위치하고 1적구의 공을 한번 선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연결해서 여기 이제 중앙 지점을 찾아 가지고요, 코너하고 연결을 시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아시는 내용일 수는 있겠지만 한번 시스템 설명하기 위해서 설명드리는 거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평행 이동을 시켜 놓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1적구를 찾게 되죠. 평행 이동을 시켜 놓고 1적구를 찾게 돼서 여기 위치를 맞추게 되면 3쿠션 위치에서 2적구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 가지 공의 형태를 가지고 이제 여러 시스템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공의 위치는 이제 똑같고요. 보시면 이제 위치는 똑같고, 지금은 이제 무팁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팁을 줄 경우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구 탭을 하단에 보시면 0, 1팁, 2팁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거 이제 표시된 거는 이제 기울기 시스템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표시를 한 거고요. 여기 이제 3쿠션 위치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하려면 1쿠션하고 수구 기울기가 같을 경우에 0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냐면 1쿠션 자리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을 치게 되면, 그죠? 20을 치게 되면 기울기도 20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갖게 되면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40에서 기울기가 20이 됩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찾으면 돼요. 그러니까 0은 1쿠션 자리하고 기울기 숫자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이 되니까 기울기가 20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20에서 찾았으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면 선을 한번 연결하기 전에 보면 이제 우리가 기울기도 확인해 보면 10, 20 이렇게 확인도 되죠. 자, 한번 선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이 돼서 2팁을 주니까 맞게 되겠죠. 8분의 2의 2팁을 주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제 기울기 시스템을 우리가 포쿠션까지 구해야 되니까 기울기가 우리가 2팁을 줬으니까 기울기 20이 나왔으니까 플러스 30을 해주면 됩니다. 플러스 30을 해주면 이제 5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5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포쿠션까지 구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공을 진행시키기 전에 볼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면요. 지금 현재 볼 시스템은 여기가 1, 2, 3, 4 이런 식으로 나가죠. 그 2의 위치에 있고요. 그 다음 볼 시스템은 여기 보시면 반포인트당 1, 2, 3, 4 나가니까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 2의 위치에 있으니까 2 플러스 2는 4. 그래서 4니까 8분의 2팁을 쳐서 2팁을 치게 되면 1쿠션에 맞는다. 이렇게 볼 시스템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맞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보면 이제 로드리게스 이제 포쿠션 구하기 위해서 여기 한번 여기로 공을 놔둬도 되는데 이쪽 공을 한번 이렇게 위치로 옮겨봤습니다. 여기다 놓지 못하는 이유는 이 공이 서로 쫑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기지 못하고 앞으로 볼을 당겨놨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로드리게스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저기 우측을 보시면 단축에서 15포인트 이동 시에는 장은 30포인트 이동한다. 이게 로드리게스 시스템인데요. 보시게 되면 이제 저기 좌측에 보시면 15, 그죠? 15를 이동을 시키니까 이제 상단을 보게 되면 30이 이동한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이동한 모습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그럼 기울기 시스템으로 좀 전에 설명드린 기울기 시스템 보자면 지금은 이 상태에서 40에서 20이니까 이 기울기가 20이 돼요. 기울기 시스템 뭐냐, 포쿠션을 구할 때는 two tip으로 준 경우에는 무조건 30을 플러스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숫자만 30만 플러스요. 그러면 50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 영상, 기울기 시스템에 대한 영상은 전에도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렇게 갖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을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맞게 되겠죠. 네, 같은 위치에서 5.5 시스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이제 5.5 시스템 수구자리가 30이 되죠. 그죠? 15, 20, 25, 30짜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1쿠션 자리는 10, 20 해서 20짜리. 30에서 20을 빼니까 3쿠션은 10짜리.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맞게 되죠. 여기서 5.5 시스템도 8분의 1 두께의 2팁을 치게 되면 이 위치에 도착을 한다는 시스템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공의 위치를 변경해 갖고요. 이제 이게 이제 2적구, 수구 이제 1적구인데 여기를 쳐서 이제 코너로 들어와서 이제 맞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겁니다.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기 전에 공의 위치는 여기 보시면 이제 3쿠션 위치 0의 위치에 도착을 해야 되겠죠. 그죠? 요 위치에 도착을 해서 들어가는 방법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 0이니까 그 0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기울기 시스템에서는 이제 1쿠션하고 수구 길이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1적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거더라도 10 정도밖에 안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1쿠션 자리는 10이 되고요. 그럼 기울기 10이 되죠. 그럼 선을 이렇게 10에 선을 그게 되면 여기가 이제 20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기울기는 10이 됩니다. 10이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제 두께를 산정을 해야 되겠죠. 수구 기울기가 20이 됩니다. 이게 수구 기울기가 20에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1쿠션 기울기는 10은 1 두께, 수구 기울기 20은 2 두께. 그래서 이제 8분의 3 두께를 치면 됩니다. 무팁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되고요. 한번 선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이제 기울기 10이라는 표시를 먼저 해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면 선이 연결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기울기 시스템이니까 이제 포쿠션도 알아봐야 되겠죠. 무팁으로 해서 기울기 10을 치게 되면 곱하기 2를 해주면 됩니다. 기울기 20까지는 곱하기 2를 해주면 포쿠션 자리가 해당이 되죠. 이것도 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거기에 영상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곱하기 2를 했으니까 이 자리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20이니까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네, 이런 식으로 공이 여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 3쿠션의 공의 진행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공이 이제 맞게 되겠죠. 예, 이번에는 이제 공의 똑같은 위치를 가지고 평행이동법에서 계산 한번 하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0의 위치였는데 3쿠션 여기 도착을 하면 이제 공이 맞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3쿠션 자리하고 1쿠션 맞는 자리 위치를 사선을 연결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 중앙선을 좀 찾아가지고요. 코너하고 이제 선을 연결하게 되죠. 연결해서 평행 이동을 시킵니다. 이런 식으로 평행 이동을 시키죠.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켜서 여기 위치에 이제 맞게 되겠죠. 그래서 맞춰서 이제 이렇게 한번 오는 방법도 있죠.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기울기 시스템 편해서 그런지 평행 이동 시스템이 이렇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자주 쓰시는 분은 이게 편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차피 편한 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동이 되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볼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도록 할게요. 볼 시스템을 보시면 여기가 1, 1, 2, 3 이렇게 나간다 그랬고 밑에는 0에서 1, 2 이렇게 나간다 그랬죠. 그럼 일단은 3쿠션 자리는 0입니다. 그죠? 0의 위치고 1쿠션 자리는 1. 근데 여기 이제 기울기가 수구 기울기가 2가 되겠죠. 그래서 2 플러스에서 그래서 팁 두께는 이제 8. 8분의 3 두께의 무팁을 진행시키면 이렇게 간다. 그래서 모든 시스템하고도 다 이렇게 맞게 됩니다. 자, 옆돌리기를 이제 여러 시스템으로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나름대로 설명한다고 했는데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